안산시가 지난 이십이일 김오천 단원구청장에 대해 성비위 관련 품위유지 위반으로 직위해제했습니다. 안산시는 이와 관련해 피해자에 대한 상담 지원과 치료 지원 등 적극적인 보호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. 조윤주 기자가 보도합니다.
안산시 김오천 단원구청장이 직위 해제됐습니다. 사유는 성비위 관련 품위유지 위반. 안산시는 지난 이십일일 경찰에서 사건을 통보받았고 인사 규정에 따라 김 구청장을 직위 해제 조치했다고 밝혔습니다. 지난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칠일 시행된 성희롱 성폭력 근절을 위한 공무원 인사관리 규정 제육 조에서는 공직 내 성희롱 또는 성폭력 발생 사실이 확인되면 가해자의 직위 해제를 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.
조사단을 구성해가지고 지금 조사이고 결과가 나와야 경찰의 조사 개시 통보가 됐기 때문에 를 좀 보고 있는 추세예요.
김 전 구청장이 취임한 지 삼 개월 만에 새로운 구청장으로 바뀐 겁니다.
원래 도시국장님이셨던 조정익 국장님께서 단원구청장님으로 오신 겁니다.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
이와 함께 이번 사건의 피해자가 이 차 피해를 받지 않도록 신원에 대한 철저한 보호가 시급하다는 지적도 제기됐습니다.
피해자의 익명성 보장과 이 차 피해 방지 대책, 피해자의 심리 지원과 인사상의 불이익 방지 등을 포함한 피해자 보호 및 지원 계획이 마련되어야 합니다.
안산시는 아직 조사가 진행 중인 상황에서 피해자 보호를 위해 정확한 성추행 내용과 피해자의 신원 등은 일체 밝힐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. 한편 김 전 구청장에게 통화를 시도했지만 김 전 구청장은 문자를 통해 몸이 좋지 않아 병원에 입원해 있다고 알려왔습니다. 비티비 뉴스 조윤주입니다.